오늘은 청담동에 위치한 송은에서 전시되고 있는 울리지그 중국 현대미술 컬렉션 전을 보러 갔습니다. 울리지그는 스위스 출신의 외교관이자 사업가이며 세계적인 미술품 컬렉터이기도 합니다. 스위스의 유명 컬렉터인 울리지그의 컬렉터 원칙이 삶과 역사를 담은 작품에 있다는 점에서 기존 컬렉터와 분명한 차별성을 갖습니다. 축적이 아닌 기증의 목표로 둔 그의 태도는 현대의 의식이 있는 컬렉터라고 명명되는 이유를 뒷받침합니다. 이번 전시로 소개되는 작품은 총 48점이며 참여 작가는 중국을 대표하는 작가인 아이 웨이웨이 등을 포함해 총 35명입니다. 전시장 1층에 들어서자마자 중국의 대표적인 미술가 아이 웨이웨이 작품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건설 노동자가 입는 옷으로 만든 작품으로 인터넷으로 누구든지 구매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누구든지 작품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음을 전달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중간에 영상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오디토리움에서는 두 개의 영상 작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주지우양 작가가 소수민족 중 맹인들을 모아서 유엔 인권 조항을 담아 노래와 연주를 하게 한 것입니다. 당시 예술가들은 공산주의를 주입시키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지 몰랐듯 영상 속 맹인들 역시 유엔 인권 조항에 대해서 모르지만 노래와 연주를 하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2017년 홍콩 합창단이 노래를 속삭이듯 부르고 있습니다. 홍콩 우산혁명의 당시에 민주주의가 거부당한 것을 표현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전시장 2층에 들어서면 순수회화 추상을 향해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전통 회화를 바라보는 작가들의 관점과 그에 입각한 다양한 시도들이 회화 매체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CM 몰리는 3축 linkage painting 기계를 활용해 파동을 설정하여 회화 작업을 하는 작가입니다. 개인의 개성보다는 기계를 선택함으로써 중국 미술의 전통을 전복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빛의 방향에 따라 홈에 의해 색이 달라짐도 느낄 수 있습니다.
2층에 깊이 들어가게 되면 거울과 철판 그리고 철 구조물이 설치된 한 멍원의 작품이 전시된 공간이 나타납니다. 중국과 그리스의 예술적 경쟁의식에 관한 페르시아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회화들의 가운데에는 일반적으로 흔히 쓰이는 단어가 아랍어로 적혀 있기도 합니다. 3층으로 올라가면 먼저 몸, 여성의 복수 전시가 펼쳐집니다. 보수적인 중국 사회에서 벗어나 다양한 시도를 모색해온 1980년대 여성 작가들의 실천을 다룹니다. 이 작품은 작가 본인의 실제 턱뼈를 제거하는 성형수술을 감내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는 여성에게 요구되는 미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작가의 턱뼈와 석고상을 만드는 영상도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3층의 또 다른 섹션으로 이동하면 자연, 동화된 의미를 가진 전시가 나옵니다. 현판의 대나무 그림은 중국의 전통 회화를 떠올리게 합니다. 전통의 사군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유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피휘지한 작품의 모서리에는 작품이 완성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이 그리기까지 약 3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로써 현대의 사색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두 작품들은 같은 작가 니요의 작품입니다. 흑백으로 그려진 작품은 서양의 문화를, 노란색 배경에 그려진 작품은 동양의 문화를 담은 풍경입니다. 서양의 경우 개인의 삶, 개인주의가 일반적이지만 동양은 사람과의 관계, 가족에 대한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문화 차이를 기반으로 완성한 작품입니다. 전시장이 지하로 내려가면 재료의 이야기에 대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죽어있는 듯한 조각작품인 허샹위의 마라의 죽음을 볼 수 있습니다. 허샹위는 논란이 되고 있는 현대 중국 문화를 주로 소재 삼아 작업합니다. 쓰러져 있는 사람의 모습은 중국을 대표하는 작가인 아이 웨이웨이로 몸을 엎드린 채 마치 죽은 것처럼 묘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과거 중국 정부에 억류됐던 아이 웨이웨이를 흡사 숨진 사람인 것처럼 구현한 것입니다. 이는 프랑스 혁명가인 장폴 마라의 죽음을 그린 자크 루이 다비드의 유명한 신고전주의 회화를 차용했습니다. 작가는 이 작품에 마라의 죽음이라는 이름까지 그대로 붙였습니다.
허샹위는 실제 사람의 머리카락과 플라스틱 및 유리섬유를 사용해 사실적인 형상을 구현했습니다. 그의 컬렉션은 여타 컬렉터의 소장품들과 달리 기관이나 예술기구처럼 중국 현대미술을 기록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렇게 여러 형태의 중국 현대미술을 조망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